아, 야, 너무 힘들어, 너무 힘들어. 아, 죽을 것 같아. 오, 영주씨, 영주씨, 영주씨. 내려놔, 내려놔. 아, 영주 씨는 이런 거 들고 그러면 안 돼요. 이런 거 하다가 다치면은 제 마음이 아야해요, 아야. 이런 거는 저한테 맡기세요. 저 임우일한테, 임우일한테 제가 될게요. 야, 잠시만. 이야, 이게 아니 복숭아가 실하게 익어가지고, 어? 이게 야, 아니 어떻게 트럭이 이렇게 딱 시간 맞춰서 들어오냐?
오늘농사 어플에서 출하배차 신청만 하면 시간 맞춰서 딱 오는 거 아직 모르세요?
아, 그런 게 있어요? 나도 되나?
그럼요.
오, 아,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. 야, 배달 어플로 뭐 음식 시켜 먹는 거보다 훨씬 쉽네. 어? 잘 돼 있네. 오. 그럼 뭐 배달 얘기 나와서 그러는데 그럼 영주 씨 어떻게 짜장면 배달시켜서 같이 어떻게 먹어볼까요? 뭐 탕수육 A 세트로? 아니면 간짜장? 뭐 찹쌀 탕수육?
형, 우리는 또 이제 좋은 데 가야지.
아, 또 승환이가 또 형 또 고생했다고 또 이렇게 또 챙기는 거야? 역시 센스가 있어. 너는 배웠어, 너는. 어?
들어, 형, 빨리 가게.
아, 그럼 내가 또 열심히 또 하지 또. 어. 운동했어, 내가 봤을 때. 어? 두 개씩 되는 거 운동한 거야. 어. 3대 몇 들어요? 아우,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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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일이야, 일, 일. 아니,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며. 이게 뭔데, 여기가.
오늘농사 로컬푸드에서 바로 판매량 확인 가능한데 아저씨라 아직 잘 모르시나 봐요.
아니, 아저씨라뇨. 저 MZ인데요. 에? MZ의 끝자락에 있다고요, 저도. 에? 80부터 다 MZ인데. 아, 그거 잘 알지도 못하면서, 진짜. 야, 이성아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왜?
야, 노선은 네가 확실히 좀 해야 될 것 같아. 어? 너 영주 씨랑 무슨 뭐 어떤 관계야?
아, 뭔 소리야.
아무것도 없는 거야?
없어.
그래, 영주 씨 어떤 스타일 좋아해, 남자?
전에 듣기로 뭐 대충 들었을 때 뭐 재밌는 사람 좋아한다는데?
재밌는 사람?
응.
게임 셋.
어?
끝났다, 이제.
형! 형! 형 재미없어! 이봐, 이것도 재미없다니까, 지금? 형! 이게 제가 지금까지 판매한 거거든요.
와, 대단하다.
짱이죠?
네.
정리해, 정리해, 정리해. <laughs> 아, 영주 씨, 아, 이런 질문 한번 해볼게요. 고추가 웃으면 뭐게요?
뭘까요?
뭐 풋고추 이런 거 아니지?
<laughs> 정답. <laughs> 풋고추. 아, 왜냐면 승환이가 저한테 개그를 배워가지고 약간 개그적인 센스가 조금 있다는 거. 에.
아, 영주야, 여기 과일 많으니까 과일 중에서 제일 뜨거운 과일.
천도복숭아, 천도복숭아.
아닌데?
그럼 뭐야, 그러면?
나 문제 낸 거 아닌데?
저 영주 씨. 영주 씨한테 단도직입적으로 한번 물어볼게요. 뭔가 이렇게 센스 있고 뭔가 약간 영하고 굉장히 재밌는 남자. 그런 남자 어때요?
아, 저는 좀 제가 배울 수 있고 진중한 사람이 좋아요. 재밌고 그런 사람 별로.
복숭아 농사 지으시나 봐요. 혹시 오농이세요?
네.
아, 저도 내년부터 복숭아 시작하는데 혹시 도움 좀 주실 수 있을까요? 아, 제가 아직 초보 오농이라.
오농이! <laughs> 와, 농사 시작부터 오농이라니 너무 센스 있으시다. 이게 영농일지고 로컬푸드는 여기 들어가면 이렇게.
아, 앱으로 이렇게 한 번에 보니까 되게 편리하다.
오늘 농사 관련해서는 언제든지 저한테 다 물어보세요.
아, 그럼 저 더 궁금한 게 있는데 잠깐 얘기 좀 나눌 수 있을까요?
아, 네.
가실까요? 네.
저게 뭐가 진중해? 오늘 농사랑 어? 로컬푸드 내가 다 알려줬더만.
얼굴은 내가 더 낫지 않냐?
아이씨.